살피던 그 집이 사라져가는 것들이 되어 무너져가는 꿈들이 되어 흩어.
할머니 집 냄새.
아무도 안 계셔 집에는?
네.
아니 그때는 되게 잔치 느낌이었는데.
잘 먹겠습니다. 네, 잘 먹겠습니다. 내 집에 이제 아무래도 <laughs> 이제 할머니가 이제 되게 무병장수하시고 이제 나이가 이제 많이 드셔서 이제 돌아가시면서 집이 이제 비었는데 그래서 비었죠. <laughs> 돌아가시면서 집이 이제 비었는데 그래서 비었죠. <laughs>
머리를 잘라버리냐?
할머니.
통 걸어댕기도 못해. 눈도 안 비고 귀도 잘 안 듣고.
그러면 제가 뭐라 하는지 알아맞혀보세요, 할머니.
응?
사랑해요.
아이고.
사랑해요.
나도 사랑해.
<laughs> 잘 들리시네.
아.
사랑해요.
아이고.
사랑해요.
나도 사랑해.
아.
후회되는 거는 뭐 그거죠. 제가 시간을 많이 못 내고. 그래서 결국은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면회가 안 됐어요. 그래서 가족분들이 다 못 봤어요. 못 지켜드렸죠. 그래서 되게 그게 너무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.
아니, 그럼 할머니는 언제 돌아가신 거예요?
할머니가 저 이번에 마마무 활동 딱 컴백 전날 이틀 전? 그때 이제 돌아가요.
작년이요?
네, 그래서 <laughs> 네.
얼마 안 됐구나. 아유.
그냥 진짜 도끼 품고 무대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렇게라도 해야 제가 나사 안 풀리고 무대를 하니까 이제 발인을 딱 못 보고 이제 제가 갔죠. 진짜 슬퍼할 시간도 없이 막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게 너무 아쉬웠던 것 같아요.
에이, 아유. 할머니.
저 자리구나. 아까 그게.
네, 여기 할머니 방. 네.
한때 나를 사랑했던 것들과 한때 나를 지켜주던 눈빛이, 한때
할머니, 동영상.
뭐, 일 그런 거.
나를 덮여주던
이건 동영상 찍는 거예요.
응?
동영상.
온기와 한때 나를 보살피던 그 집이 사라져가는 것들이 되어 무너져가는 꿈들이 되어 흩어져가는 우주의 저 먼지들처럼 다시 만날 수가 없다네.
산소 이용해놨어.
걱정하지 말고, 오능아.
사라져가는 것들이 되어 무너져가는 꿈들이 되어 흩어져가는 우리의 발자취를 기억하네.
아주 덤거 몰라마.
아, 근데 기분이 너무 이상할 것 같아.
네.
맨날 계시던 곳인데.
맞아요.
아이고.
저 냄새가 있네.
네, 그 장롱 냄새가.
아, 있어.
네.
요즘은 장롱이 없잖아, 저 장롱이.
아, 맞아요, 맞아요.
손 넣으면은 그 부드러운,
네. 할머니 집 딱 이제 갔다가 집 가면 그 냄새가 지금 며칠 가요. 그 정도로 되게
맞아.
맞아.
딥해요, 냄새가. <laughs> 근데 저는 그 냄새가 막 사라질 때쯤 딱 되면은 너무 아쉽더라고요. 그 냄새가 막 또 더 사라질까 봐 계속 막다가 이럴 때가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. 응? 옷 다 없어졌네.
옷 다 그냥 태웠구나.
응.
응.
지금 몇 벌만 남고.
응.
음.
몇 벌도 없더라고요. 그냥 한복 정도.
음.
응.
뭘 싸운 것 같은데 지금 뭐야?
예.
어?
아, 이거 난리 났었죠.
이거 요즘 완전 핫하잖아.
저게 이제 둘째 언니가 2012년에 그림을 그려서 선물해주고 가고 이랬는데 저는 하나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 블럭 꽃은 시들지도 않고 이쁘니까 하나 놓고 가고 싶어서. 제가 그래서 아우, 손톱 너무 바짝 깎았다. 손톱 너무 바짝 깎았다.
손톱 다 어디 갔어? 아니 화사 언니 그 맨날 그 손톱 다 어디 갔어?
근데 손톱이 엄청 기시네요.
네, 제가 손톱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.
아 이게 이제 상징이죠, 상징.
약간 트레이드 마크처럼 진짜.
발 좀 큰 거 봐.
아니지. 일부러 떼고 왔어요, 이건. 할머니 이거 만들어 드리려고. 아, 이제 할머니가 제 모든 걸 사랑해 주시거든요. 유일하게 욕하는 게 손톱이었어요.
손톱이 횡한 화사 언니.
네. 손녀 혜진이다 그냥 혜진이.
<laughs> 느낌 있다리.
아, 귀여워.
예쁘다. 예쁘다.
완성.
아, 병도 이렇게 갖고 왔구나.
우와.
자, 이제 고지가 보입니다. 됐다. 완성.
예쁘다.
던치. <gasps> 느낌 있어.
예뻐.
아, 이 뿌듯함.
아.
<laughs>
너무 이뻐, 너무 이뻐.